여러분, 만건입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에서 마약 체험이라고 쳐도 되고 마약이라고 쳐도 되는데, 마약이라고 치시면 여기 이거 있잖아요. 네, 이거 들어가셔서 이거 맞나? 네, 맞아요. 여기 중간을 계속 집중해서 보세요. 집중해서 가운데를 계속 보세요. 여기 이거 5시간 동안 계속. 제가 이거 해봤거든요? 해봤는데 이거 가운데를 계속 집중해서 이렇게 보시고, 그래서 딴 데를 보잖아요. 그냥 아무 때나 벽이나 그런 데 보잖아요. 그러면 뭔가 이게 어떤 느낌이라고 하지? 직접 해보시면 알아요. 네. 진짜 해보세요. 네. 뭔가 신기해요. 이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 절대 위험한 건 없고요. 뭐 무슨 최면을 잠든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뭔가 착시현상 그런 거, 착시현상 그런 거예요. 착시현상. 다른 데 봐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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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짱이죠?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 네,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